봄철 산불 예방 완벽 가이드, 당신이 꼭 알아야 할 3가지 핵심 수칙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봄 산불의 계절. 당신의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봄이 찾아오면서 따뜻한 바람과 함께 등산이나 나들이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큰 위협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산불입니다. 건조한 봄철은 작은 불씨 하나로도 순식간에 산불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한 시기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기후변화와 건조한 날씨로 인해 산불 발생 건수가 급증하고 있으며 그 피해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나 하나쯤이야라는 생각이 결국 대형 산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봄철 산불 예방을 위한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3가지 핵심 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 봄철 산불 예방을 위한 3가지 핵심 수칙. 1. 논밭두렁 태우기 금지. 작은 불씨가 대형 산불로 이어집니다. 예전부터 농사철이 되면 논밭 주변의 잡초와 해충을 없애기 위해 논밭두렁을 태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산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논밭두렁 태우기의 위험성. 불이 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확산될 가능성이 높음. 마른 풀과 나뭇가지가 많아 불길이 쉽게 커짐. 주변 산림으로 번지면 대형 산불로 발전할 가능성이 큼. 대한 안전한 해충 방제 방법을 활용하세요. 논밭두렁 대신 친환경 농법 유기농 퇴비 활용 등을 이용하여 해충을 방제하세요. 불을 사용하지 않는 기계적 제초 방법을 고려해보세요. 팁 논밭두렁 태우기는 산림보호법에 의해 금지된 행위이며 적발 시 과태료 50만 원 이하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2. 야외 취사흡연 금지. 작은 실수 하나가 모든 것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따뜻한 날씨가 되면 나들이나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무심코 버린 담배꽁초나 취사불씨가 산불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실생활에서 주의해야 할 행동입니다. 흡연은 반드시 지정된 장소에서만 하기입니다. 불씨가 남아있는 숯이나 장작을 방치하지 않기 입니다. 쓰레기를 태우거나 불법 소각 금지 합니다. 만약 산불이 발생했다면 즉시 119 또는 해당 지역 산림청에 신고하세요. 바람의 방향을 파악하고 신속하게 대피하세요. 불길이 퍼지는 방향의 반대쪽으로 이동하며 최대한 낮은 자세를 유지하세요. 팁 특히 봄철은 건조주의보가 자주 발령되므로 야외 활동 시 반드시 산불위기경보 상태를 확인하세요. 3. 산림 인접 지역에서는 화재 예방시설을 점검하세요. 산림 근처에서 생활하는 주민들은 더욱 철저한 예방이 필요합니다. 산불이 한번 발생하면 마을과 가옥으로 쉽게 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산불 예방시설 점검 리스트. 점검 항목 및 점검 내용. 소화기 비치 여부, 가정 및 창고에 소화기 준비하기입니다. 비상대피로 확인 대피할 수 있는 경로 미리 확인합니다. 산불 감시 카메라 지역 내 감시 시스템 작동 여부 점검합니다. 산불 예방방송 마을 방송 및 공지사항 숙지 내용입니다. 특히 주택가에서 불씨가 날아와 산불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뒷산이 있는 가정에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팁: 거주 지역이 산림과 인접해 있다면 산불 방지 방역망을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무리. 당신의 작은 실천이 푸른 숲을 지킵니다. 산불은 한순간의 부주의로 시작되지만 피해는 수십 년 동안 지속됩니다. 한번 불타버린 숲이 다시 회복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며 그 과정에서 수많은 동식물이 희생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조금만 신경 쓴다면 산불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논밭두렁 태우지 않기, 야외에서 불씨 관리 철저히 하기, 산림 인접지역 화재 예방시설 점검하기. 봄철 따뜻한 햇살 아래 안전하고 즐거운 나들이를 위해 우리 모두 산불 예방에 적극 동참합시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의 주변에서도 산불 예방 수칙을 공유해주세요. 함께하는 작은 노력이 우리 자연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Q&A 자주 묻는 질문. Q1. 산불이 발생했을 때 소화기로 진압이 가능한가요? 작은 불씨라면 가능하지만 바람을 타고 번지는 산불은 절대 개인이 진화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Q2. 불법 소각을 하면 어떤 처벌을 받나요? 산림보호법에 따라 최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Q3. 산불 예방을 위한 캠페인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산림청 홈페이지나 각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산불 예방 캠페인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당신의 작은 관심이 산림보호의 시작입니다. 산불 예방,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